청주시의회가 그동안 산남동과 성화동 일대 생태공원을 관리해온 사단법인 두꺼비 친구들의 위탁 운영을 불허했습니다. 반발이 거세지자 의회가 두꺼비 친구들의 잘못된 운영 사례 일부를 공개했는데요. 계속 운영을 맡겨도 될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정진규 기자입니다.
사단법인 두꺼비 친구들은 지난 이천구 년 산남동 두꺼비 생태공원을 시작으로 맹꽁이 생태공원과 산남 생태공원을 청주시로부터 차례로 수탁받아 운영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청주시의회 농업정책위원회는 보조금 관리 소홀 등을 이유로 민간단체 위탁 운영 동의안을 부결했습니다. 이 같은 결정에 시민단체와 주민단체는 잇따라 기자회견을 열고 시와 의회에 항의 서한까지 전달하는 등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민간단체가 생태공원의 마을 공동체적 가치를 지키고 있다는 겁니다.
전국적으로 여기가 굉장한 사례고 교과서에도 실리고 그런 건데 청주시만 모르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반발이 거세지자 청주시의회 농업정책위는 생태공원의 잘못된 운영 사례 일부를 공개했습니다. 위탁 계획에 없는 기간제 직원을 공고 없이 채용해 칠백만 원 상당의 임금을 지급했고 일 년 예산 이억 칠천만 원 가운데 인건비로 일억 팔천만 원을 지출한 데 비해 생태공원 관리 비용은 오백만 원에 불과하다는 점도 문제로 지적했습니다. 농업인은 최근 오 년간 생태공원 예산 결산서를 검토한 결과 비슷한 사례 백여 개를 찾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번 행정사무감사 때 지금까지 밝히지 않았던 것들을 다 꼼꼼히 해가지고 행정사무감사 때 다 밝혀드리겠습니다.
두꺼비 친구들은 이에 대해 모든 예산은 청주시의 승인을 받아 집행하고 있다며 만약 잘못된 점이 있다면 시정하면 될 뿐 이를 빌미로 운영 자체를 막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밝혔습니다. CJB NEWS 정진규입니다.